칠 번 문제는 지혜는 가지고 있던 돈의 반보다 이백 원 많은 돈으로 학용품을 사고 반보다 이백 원 많은 돈으로 학용품을 샀대요. 그런 다음에 나머지 돈의 반보다 삼백 원 많은 돈을 저축을 하고 삼백오십 원이 남았습니다. 그랬어요. 얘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지금, 어, 가지고 있었던 돈의 절반만큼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얘가 가지고 있었던 돈의 절반이니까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지금 이만큼이 가지고 있었던 돈의 절반이에요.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학용품을 사는데 절반보다 얼마만큼이 더 많다 그랬지? 이백 원이 더 많, 많이 들어갔다고 얘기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생각을 합시다. 여기에서 우리가 요만큼, 이만큼 부분이 나타내주는 게 뭐죠, 이게? 여기가 나타내주는 게 남은 금액이 되는 거죠. 그쵸? 맞아요? 남은 금액이 되는 거야. 남은 금액이 이만큼인데 남은 금액의 절반이야, 절반. 이게 남은 금액의 절반입니다. 여기가 학용품 사고 남은 돈. 학용품, 학용품 사고 남은 돈의 절반. 됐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보니까 어, 얼마만큼을 저축을 했대요? 삼백 원만큼 저축했습니다. 여기에 삼백 원만큼 저축을 했고요. 그랬더니 삼백오십 원만큼이 남아있었다는 얘기야. 삼백오십 원. 그러면 자, 우리는 자, 보세요. 요게 여기도 절반이고 여기도 절반이었잖아. 그러면 학용품을 사고 남은 돈이 얼마가 될까요? 요만큼이 얼마가 되는 거죠? 여기, 요, 요, 여기가? 남은 돈의 절반이잖아. 여기가 육백오십 원이 되니까 이거 전체가 얼마가 돼? 천삼백 원이 되겠죠. 맞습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가 천삼백 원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천삼백 원이 되니까 절반만큼이 얼마가 됐다는 얘기입니까? 천오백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원래 있었던 돈이 얼마가 될 수밖에 없죠? 삼천 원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됐죠? 이 그림 그려서 생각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차근차근 접근하면 어렵지 않아요. 됐죠?